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북항공고등학교 입학전형 요강을 설명드릴 교사 김태환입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모집학과 및 인원입니다. 모집학과는 항공전자과 두 개 반, 항공정비과 두 개 반을 모집하며 총 백사 명을 모집합니다. 특별전형에서 칠십이 명, 일반 전형에서 서른두 명을 모집하며 어, 원서 제출 시에는 어, 두 학과 모두 지원하셔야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전형 합격 인원이 혹시 미달 시에는 일반 전형으로 충원되며 지원자 중에 적성검사나 면접 등에서 수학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시에는 성적과 관계없이 불합격 처리됨을 말씀드립니다. 모집 지역 및 자격입니다. 모집 지역은 전국 모집이며 지원 자격은 공통사항으로 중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에 한해서 지원 자격이 부여됩니다. 네, 그리고 특별전형과 일반 전형에서 모집하고 있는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는 경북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에 한해서 자격이 부여됩니다. 일반 전형에서 모집하는 정원의 선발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출 서류입니다. 아, 공통 서류로 입학 원서 한 부, 생활기록부 이, 상급학교 제출 체크 해제된 거 한 부와 안과 소견서 한 부가 필요합니다. 안과 소견서 같은 경우에는 어, 좌안과 우안의 시력이 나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색각과 관련된 이상 유무가 나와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해당하시는 분에 한해서 해당 서류가 되겠습니다. 제출 방법입니다. 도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 온라인 고입전형 시스템을 통해서 원서를 접수하게 되고요. 마감일 십칠 시까지 제출하게 되겠습니다. 검정고시 합격자 같은 경우에는 본교로 직접 방문하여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타시도 같은 경우에는 타시도 학생은 공통 서류들을 모두 스캔해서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는 다음과 같고 마감일 열두 시에 마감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법입니다. 일 차 전형은 서류 전형입니다. 서류 전형은 중학교 생활기록부에 교과 성적과 출석 성적, 가산점이 반영되며 어, 졸업 예정자의 특별전형, 특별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시월 사일이 기준일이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시월 삼십일일을 기준일로 해서 성적이 반영되게 되겠습니다. 교과 성적 백오십 점, 출석 성적 오십 점, 가산점 이십 점, 총 이백이십 점이 일 차 전형이 되겠습니다. 먼저 교과 성적입니다. 교과 성적은 백오십 점 만점이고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세 개 학기의 성적이 반영됩니다. 예체능은 제외되고요. 총 백오십 점 만점으로 환산 점수를 통해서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출석 성적입니다. 출석 성적은 결석 일수에 따라서 이렇게 점수가 차등 부여되게 되겠고요. 그리고 결석은 미인정 결석에 한해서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미인정 지각 조퇴 결과 같은 경우에는 합산해서 삼 회를 결석 일 회로 계산해서 반영이 되고요. 이 회 이하인 경우에는 버리게 되겠습니다. 가산점입니다. 가산점은 이십 점을 부여하게 되겠고요. 교내 대회 입상자에 한해서는 십 점이 부여됩니다. 중학교 삼 개년간 전공 관련 대회에서 입상한 학생들에 한해서 점수가 부여되게 되겠습니다. 교과 우수상 같은 경우에는 제외되겠습니다. 그리고 항공 캠프 입상자에 한해서도 십 점까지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그래서 본교에서 주관하는 항공 캠프에서 입상한 학생들은 금은 동상에 한해서 십 점, 육 점, 사 점이 부여되겠습니다. 어, 여러 번 참여하더라도 어, 최고 입상 등위 일 회에 한해서만 어, 반영되게 되겠습니다. 일 차 전형에서 일 점 오 배수가 선발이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배수 안에 선발이 되, 되게 되면요, 이 차 전형에 이제 돌입하게 됩니다. 이 차 전형은 적성검사, 심층 면접, 신체검사 총 이백이십 점을 만점으로 해서 전형이 되고요. 먼저 적성검사입니다. 적성검사가 가장 비중이 높습니다. 백육십 점 만점이고요. 중학교 과정 삼 개년, 그러니까 삼 학년 일 학기 과정까지의 내용을 어, 필기시험을 치게 됩니다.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네 개 과목이고요. 어, 과목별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뭐 저희 학교의 기출문제나 뭐 다른 뭐 이런, 어, 적성검사와 관련돼서 드릴 정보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층 면접입니다. 심층 면접은, 어, 면접위원분들이 체크리스트에 의해서 다면평가로 실시되게 되고요. 그래서 어, 구체적인 방법은 저희 입학전형위원회에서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면접에서도 수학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될 시에는 성적과 관계없이 불합격 처리됨을 말씀드립니다. 신체검사입니다. 신체검사는 신장, 체중, 피부 등, 어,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간단한 신체검사가 실시되고요. 그리고 군 신체검사 기준에 좀 미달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됨을 말씀드립니다. 전형 일정입니다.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고요. 어, 전국이 지금 뭐 전기학교의 전형 일정이 다 다릅니다. 저희 지금 경북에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어, 특별 전형과 일반 전형 지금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고요. 그 원서 등록 및 접수 기간, 저 기간을 놓치면 안 되니까 꼭 잘 숙지해 주시고 기록해 두셨다가, 어, 일정을 놓치지 않도록 꼭 좀, 어, 주의해 주시고요. 네. 어, 모집 전, 어, 입학 전형 요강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에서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뭐 전반적인 뭐 학교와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어, 제가 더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플러스 친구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이용하시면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입학 전형 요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